다음은 우리 초등학생 아이들이 나와서 실제 학교에서 하고 있는 이상한 성교육에 대해서 우리 앞에 나오실까요? 어, 네. 네, 연극식으로 하겠습니다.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한 캐나다 기자가 성교육을 받지 않은 아이에게 물었습니다.
너는 남자니 여자니?
저요, 남자예요.
왜 남자니?
저 그거 있잖아요.
너는 남자니 여자니?
전 여자예요.
왜 여자니?
저 그거 없잖아요.
그 기자가 젠더 성교육을 받은 아이에게 물었습니다.
너는 남자니 여자니?
저 남자인지 여자인지 아직 몰라요.
너는?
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.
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진짜 이상하지요? 성, 성교육을 받지 않아도 남자인지 여자인지 다 아는데 성교육을 받고 나면 자기가 여자인지 남자인지 모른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?
입니다.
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남자인지 여자인지 다 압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아기가 으앙 하고 태어나자마자 아들이면 남자, 딸이면 여자 금방 압니다. 영국에서 한 남자아이가 아홉 살 때 부모님께 자기는 여자가 되고 싶다고 남자 여자 바꾸는 성전환 수술을 해달라고 했답니다.
얘야, 넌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이 널 남자로 태어나게 하신 거야.
부모님께서 타일렀습니다. 그런데 그 아들이 자기 부모님을 고발해 아버지가 경찰서에 붙잡혀 갔답니다. 세상에 이럴 수가 있습니까? 세상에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성을 결정하신다는 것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성전환 수술을 하면 성이 바뀔까요? 네, 수술을 해도 성은 바뀌지 않습니다. 그런데 남자, 여자 성을 맘대로 바꿀 수 있다고 거짓말을 합니다. 남자, 여자를 자기 맘대로 바꾸는 이상한 성인지 교육 멈춰주세요!
나와주세요!
차렷! 인사!